최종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. 행사 순서는 다음은 어,
전해드리고자 합니다. 알펜시아가 매각되었다는 보고를 올립니다. 낙찰 금액은 칠천백억 원입니다. 이 단계로 올림픽 시설물들, 그러니까 스키점프대라든가 알펜시아 오백여 명의 임직원들의 고용이 잘 승계되어 주변 약 삼십오만 평에 이르는 지역을 추가로 개발할 계획들, 우리들은 사 지구, 오 지구, 육 지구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. 전담 조직을 만들어서 인허가를 비롯한 행정 서비스를 예정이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전혀 사용 그룹의 배상규 회장님과 임직원들께 말로 표현.
생각으로 또 함께 기쁜 마음으로 참석했습니다.
국내 최고의 호텔인 하얏트 호텔, 하얏트 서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
성공적으로 인수하고 안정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현안 사항의 이행, 인허가 지원 등이 계속해서 그룹에 요거 찍고, 네, 그룹 임직원님들도 같이.